요한복음 9장 13절에서 23절. 그들은 전에 눈이 멀었던 그 사람을 바리사이들에게 데리고 갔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진흙을 개어 그 사람의 눈을 뜨게 해주신 날은 안식날이었다. 그래서 바리사이들도 그에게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 다시 물었다. 그는 그분이 제 눈에 진흙을 붙여주신 다음 제가 씻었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바리사이들 가운데에서 몇몇은 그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므로 하느님에게서 온 사람이 아니요 하고 어떤 이들은 죄인이 어떻게 그런 표징을 일으킬 수 있겠소 하여 그들 사이에 논란이 일어났다. 그리하여 그들이 눈이 멀었던 이에게 다시 물었다. 그가 당신 눈을 뜨게 해주었는데 당신은 그를 어떻게 생각하오? 그러자 그가 대답하였다. 그분은 예언자이십니다. 유다인들은 그가 눈이 멀었었는데 이제는 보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다. 그리하여 앞을 볼 수 있게 된 그 사람의 부모를 불러 그들에게 물었다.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눈이 멀었다는 당신네 아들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보게 되었소? 그의 부모가 대답하였다. 이 아이가 우리 아들이라는 것과 태어날 때부터 눈이 멀었다는 것은 우리가 압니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게 되었는지는 모릅니다. 누가 그의 눈을 뜨게 해주었는지도 우리는 모릅니다. 그에게 물어보십시오. 나이를 먹었으니 제 일은 스스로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의 부모는 유다인들이 두려워 이렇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하면 회당에서 내쫓기로 유다인들이 이미 합의하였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의 부모가 나이를 먹었으니 그에게 물어보십시오 하고 말한 것이다. 바리사이들은 왜 눈을 뜨게 된 소경을 인정하지 않으려 한 것일까요? 자기들은 하지 못하는 기적을 행한 주님을 왜 인정하지 않으려 한 것일까요? 다른 사람들은 다 주님이라고 고백을 하는데 말입니다. 심리적인 꼬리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대개의 사람들은 과거에 매여 있으며 거기서 빠져나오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과거의 꼬리표를 달고 다니기 때문입니다. 꼬리표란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물론 자신을 표현한다는 것 자체는 나쁜 일은 아닙니다. 단지 표현의 내용이 좋지 않을 때는 결과가 해롭습니다. 즉, 자기 성장을 멈추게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덴마크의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는 나를 표현하는 것은 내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다 라고 단정적으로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자신에 대한 꼬리표가 붙으면 꼬리표의 내용대로 행동하면서 자신이 고유한 재능이나 특성을 살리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심리적인 꼬리표를 떼어내고 주님이 주신 우리 자신 안의 꽃을 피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꼬리표를 떼려고 하는 것을 싫어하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치명적인 꼬리표를 매달아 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리사이들처럼 이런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변태적인 상태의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괴로워하는 것을 위로해 주는 척하면서 그 사람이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방해하고 때로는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바리사이들은 소경이 눈뜬 것을 축하해 주지 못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악영향이 얼마나 컸던지 주님께서는 바리사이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누누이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바리사이 같이 함부로 단죄하는 사람들을 바리사이 컴플렉스에 걸렸다고 이야기합니다. 기묘하게도 바리사이 컴플렉스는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는 분들이 한 번은 걸려 넘어지는 과정이란 것입니다. 교회이건 사회이건 어느 곳이건 간에 바리사이들은 늘 존재합니다. 사람보다 법, 사랑보다 미움, 치유보다 단죄, 자기 통찰보다 남의 잘못을 더 잘 들여다보는 사람들은 일단 바리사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들이라고 보면 거의 틀림없습니다.
바리사이 컴플렉스라는 병은 왜 걸리는가? 대개 남의 잘못을 잘 캐내는 사람들은 열등감이 강한 사람이라고 하죠. 자기 열등감을 숨기기 위해 기도의 양을 늘리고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리사이 컴플렉스는 남도 망가뜨리지만 자신도 망가뜨리는 무서운 정신적인 질병입니다. 또 바리사이 컴플렉스는 독성이 강해서 처음에 교정하지 않으면 고치기 어렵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자신이 이 병에 감염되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라도 고치시기 바랍니다. 언제 감염된 것을 아느냐? 나의 잘못보다 남의 잘못이 더 잘 보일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그리고 이런 바리사이들에 의해서 심리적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자기 마음의 꼬리표는 어떤 것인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기분 좋은 것인지 아님 무겁고 불쾌한 것인지, 만약 좋지 않은 것이라면 과감하게 떼어버리시기를, 소경처럼 마음의 눈을 뜨시기를 바랍니다.